썸의 참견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고민남입니다. 제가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어릴 적부터 한 동네에서 자라온 여사친 때문인데요. 그 여사친과는 오랫동안 같은 동네에 살다 보니 서로의 가족들까지도 잘 아는 사이입니다.
음, 음.
그러던 최근 제가 아버지와 함께 가다가 여사친을 마주치게 됐는데,
아유 며느리, 아유 며느리, 아유 우리 며느리는 언제 봐도 이쁘네.
아, 아버님 잘 지내셨죠?
뭐야, 여사친 더해.
이런 걸 주책이라고 하죠, 주책.
주책바가지.
받아주는 거 아니야.
저희 아버지가 여사친에게 며느리라 부르는 주책을 부르신 겁니다. 나오네. 다행히 여사친은 싹싹하게 저희 아버지의 인사를 받아줬지만 어쩌면 며느리라는 호칭이 참 난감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전 우리 아빠의 며느리 타령은 내가 대신 사과한다.
어.
너가 편하신가 봐. 그래도 그런 장난은 하지 말라고 말할게.
아, 아니야, 아니야. 난 듣기 좋던데? 이젠 나도 너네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같고 그래.
포기했어.
이참에 그냥 내가 너네 집 며느리 할까? <laughs> 너네 집 며느리 할까? <laughs> 초크 초크.
여사친은 저에게 농담까지 해가며 괜찮다고 했지만 그래도 전 아버지에게 한마디 해야겠더라고요.
어.
아빠, 보은이한테 며느리라고 좀 부르지 마. 애가 성격이 좋아서 웃어넘겼지 남들이 들으면 오해해.
아니야 아들, 저번에 보은이가 먼저 나한테 며느리라고 불러달라고 그랬어.
어?
헐.
유치원 때부터 친하게 지내온 여사친이라 친구라고만 생각했는데 아버지의 말을 듣고 난 후부턴 음.
며느리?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여사친이 다르게 보입니다.
어? 이상한데?
저희 아버지에게 며느리라고 불러달라고 한 여사친, 뭐라고 보내야 그녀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어? 오, 뭐야?
요거 빨아.
이것들 봐라. 잠깐만. 싱숭생숭 한 거예요?
저 킹리전 가시만 해도 됩니까? 여사친이 와서
며느리.
어.
아버님 이제 저 며느리라고 부르, 부르세요라고 한 게 아니라 혹시 아버님이 며느리, 내 며느리라고 불러도 되지?
어.
그러니까 여사친이
아, 네,
어, 예.
아, 예, 그럼요.
며느리라 부르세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들한테 와서 나한테 걔가 며느리라고 부르라고 했는데 뭐가 문제야? 이렇게 하는,
모두가 동의하는 한국인의 정서인가 봐, 이게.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저는 한 구십 봅니다. 구십.
일단 yes 썸, no 썸 한번
와, 이대로, 이대로만 생각하고 저 yes로 갈게요.
해볼게요. 예, 예. 어.
Yes.
Yes로 합시다.
전 no요.
No.
No.
와, 주우재가 no야?
주우재가 왜 no야?
고민남의 아버님이 며느리라고 부르는 게 너무 좋은데 여사친이 그걸 저버리면 너무 크게 상심하실까 봐 그냥 이렇게 맞춰주는, 예?
어? 아, 어, 어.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
며느리라고 불러서 미안했을 때 아니야, 아니야. 난 듣기 좋던데?
그래.
이건 마음이 열려 있다는 거죠.
나 너, 내가 너네 집 며느리 할까?
그리고
크크크.
우리 고민남이 어떤 톡을 보내야 할지 톡 하나씩 좀 알려주세요.
아무렇지도 않게 장모님은 뭐 하셔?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귀엽게
어. 그래, 그것도 괜찮네.
나 뜨거워.
그래, 그것도
툭툭 그냥 어.
귀엽네.
괜찮네.
맞장구를 쳐주는 거죠.
응.
사위가 홍삼, 홍삼 선물 준비했다고 해.
아, 아씨.
이렇게 하면서 나도 한 발 걸쳐봅니다.
아, 뺏겼어.
아,
됐죠? 아.
오, 길에서 만나면 그 보은이 어머니를 <laughs> 만날 거 아니에요? 어머니, 저도 이제 사위라고 불러주십시오.
아, 왜 이래, 다들.
엄마한테 던져. 엄마한테 던져.
너무 갔어.
아니, 엄마한테 던지는 거지.
둘이 너무 갔어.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요, 우리 보은이 며느리라고 불러요. <laughs> 웃으면서 이렇게.
공통적인 거는 맛 너스레를 한번 떨어, 떨어보자 이거잖아요.
아, 그럼 이러다가 또 잘 걸릴 수가
그러죠, 그러죠.
그래요.
있으니까. 아무튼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 둘 다 호감이 있는 것 같고.
맛?
후일담 꼭 좀 보내주세요.
KBS Joy.